나를 네게서 취하시기 전에 네가 내게 어떻게 할 것을 구하라. 엘리사가 가로되 당신의 영감이 갑절이나 내게 있기를 구하나이다. 자, 시작. 잘 읽는 것도 좋은데 옆에 동생들하고 맞춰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두 사람이 행하며 말하더니 홀연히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격하고 엘리야가 해리바람을 타고 승천하더라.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 하더니 다시 보이지 아니하는지라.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겉옷을 주워가지고 돌아와서 요단 언덕에 서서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그 겉옷을 가지고 물을 치며 가로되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 계시니까 하고 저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엘리사가 건너니라. 아멘. 네. 제목 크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끝까지 따라가는 제자가
되자. 안 읽는, 잠깐만요. 안 읽는 친구들이 많이 있었어요. 제목. 다시 한번 시작.
끝까지 따라가는 제자가 되자.
예, 제목으로 성경을 통하여서 주님 만나봅니다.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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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자, 가자! 소들아, 가자!
아유, 얘들아, 내 이름은 엘리사라고 해. 나는 성격이 말이야, 도 아니면 몰아가지고 뭘 하든지 말이야 확실해야 돼. 이게 뭔지 알아? 이게? 자, 조용해봐, 조용해봐. 자, 그래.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자, 이건 소야, 소. 자, 야, 니네는 보통 소 한 마리로 이렇게 농사를 짓지? 나는 소 12마리가 필요해. 자, 기왕 하는 거, 한 번에 싹 하고 끝내는 거지. 자, 또 가볼까? 자, 가자! 얘들아, 저기, 엘리야다, 엘리야.
나는 엘리야다. 엘리야.
오, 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여기 열심히 일을 하는 엘리사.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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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내 제자로 삼으라고 하셨어. 야! 야!
아니,
내 제자가 되겠느냐?
네네네네네, 네. 잠깐, 엘리야님, 그러면 잠깐 제가 우리 집에 가서, 아버지한테 지금 이제 엘리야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저는 떠나겠다고 그렇게 갔다 오겠습니다.
그래, 가서 인사를 하고 오너라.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얘들아, 내가 엘리야의 제자가 됐어. 엘리야의 제자. 일대가 아니지, 일대가 아니야. 자, 너 일로 와. 아버지! 그랬어요. 네네네. 예. 자, 하나님께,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 이 소를 제물로 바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래, 이제 다 준비가 됐느냐?
예, 준비가 다 됐습니다.
그래, 네 가진 모든 재산, 가족 다 포기하고 나를 따르겠느냐?
그럼요. 저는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래, 알겠다.
네.
가자. 자, 우리는 이제 새벽 예배를 드려야겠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원하시는 뜻대로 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어디를 가기를 원하십니까? 에? 아니, 하나님, 거기를 왜 가기를 원하십니까?
너?
어?
어?
저를 하나님께서, 아, 정말 맞으십니까?
어? 어?
아, 이런. 알겠습니다. 하나님, 순종하겠습니다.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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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이런.
얘들아,
어떻게 하지?
큰일 났어, 큰일 났어. 내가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 엘리야 선지자를 데려가신대.
아, 엘리사야.
아, 네, 네.
나는 하나님께서 지금 베델로 가길 원하신다. 너는 여기에 남아 있거라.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제가 맹세하건대 저는 반드시 엘리야 당신을 따라가야겠습니다.
아니다, 넌 여기 있어도 된다. 오늘 내가 무슨 일이 있을지 모른다.
아닙니다. 저는 반드시 따라가야겠습니다.
정말 끝까지 따라오겠느냐?
예, 그럼요. 가시죠.
가자.
아, 어떡하지?
베델로 가자. 아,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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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베델에 도착했구나. 베델. 아,
응? 어?
여보시오, 여보시오. 오늘 여호와께서 당신의 선생님 하늘로 들려 올려간다고 하는데 알고 있어?
나도 다 알고 있어, 다 알고 있어. 그래, 내가 지금 열심히 선생님을 따라가고 있으니까 아무 말도 하지 마시오. 아휴.
하나님, 여기 베델까지 왔습니다. 하나님, 이제 무엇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에?
어?
에?
어?
아니, 또 여리고로 가라고요?
아.
거길 또 왜? 아, 이런. 알겠습니다, 하나님. 순종하겠습니다. 엘리사야, 너는 여기에 그냥 있거라.
네.
나를 하나님께서 여리고로 가기를 원하신다.
아닙니다, 선생님. 선생님이 어딜 가시든지 간에 저는 선생님을 꼭 따라가야겠습니다.
그냥 여기 있거라. 여기 또 옆에 다른 생도 친구 예언자도 있지 않느냐? 여기 같이 그냥 있거라.
선생님, 저를 말리지 마십시오. 맹세하건대 저는 반드시 선생님을 꼭 따라가야겠습니다.
아니, 내가 어찌 될지도 모르는데 정말 가겠느냐?
예, 가겠습니다.
어쩔 수 없군. 가자.
네.
여리고로 가자. 여리고로 가자. 여리고로 가자. 아, 여리고에 왔구나. 여기가 여리고구나. 여기가 여리고야. 여리고. 여리고구나.
이보시오, 이보시오. 오늘 여호와께서 당신의 선생님 하늘로 들려 올려갈 것을 알고 있습니까?
나도 알고 있습니다. 나도. 예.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하시려고 하는 거지? 기도를 해야겠다. 하나님, 여리고까지 왔습니다. 하나님, 이제 제가 무엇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에?
어?
에?
어?
에?
어? 아.
아니, 요단강가로 가라고요. 오늘따라 하나님 왜 이렇게 가라는 데가 많으시지? 알겠습니다. 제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겠습니다. 엘리사야, 하나님께서 내가 요단강가로 가길 원하신다.
예, 선생님. 아, 네.
넌 이제 그만 여기 있거라.
아닙니다, 선생님. 저는 마지막까지 꼭 선생님을 따라가야겠습니다.
엘리사야, 요단강가는 쉬운 곳이 아니다.
네.
거기 물에 떠내려갈지도 모른다.
선생님, 제가 정녕 죽을지라도 맹세하건대 저는 반드시 꼭 선생님을 따라가야 합니다.
참. 여기 선지자도 그냥 있는다고 한다.
전 이랬습니다.
그래, 너도 여기 그냥 있거라.
선생님, 저는 꼭 선생님께 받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
괜찮습니다.
그래,
그래도 따라가겠습니다.
오늘 제목처럼 끝까지 따라가는 제자가 되려고 하는구나.
네.
가자, 요단강가로 가보자.
예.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아니, 여기가 바로 엘리사야, 여기 끝에를 들어봐라. 돌려보자.
네.
여기 선을 안 밟게 들어봐라. 들고 옆으로 옮겨봐라.
선생님 너무 무겁습니다.
이게 뭐지? 요단강가다. 여기를 어떻게 건너가느냐.
그러게 말입니다, 선생님.
너 그냥 여기 머물러 있거라.
아닙니다, 선생님. 저는 끝까지 선생님을 꼭 따라가겠습니다. 설령 선생님께서 저기에 뛰어드신다 하더라도 저도 같이 뛰어들겠습니다.
여기에 이 상어밥이 될 수도 있는데, 하나님께 기도해야겠다. 하나님, 요단강가에 왔습니다. 어떻게 하길 원하십니까? 에?
어?
에?
어?
에?
어? 아,
자, 내 옷을 주거라.
예.
여호와의 이름으로 허이! 야! 강이 갈라졌다.
우와, 오,
자, 건너가도록 하자.
강이 갈라져서, 강이 갈라지다니. 선생님,
자, 이건 다시 여기다 놓고.
뭔가 너무 허접합니다.
복잡할 거 없다.
예.
이제 여기 요단강가까지 다 건너왔구나.
네.
이제 하나님께서 뭘 원하시는지 다시 한번 기도해보자.
아, 힘들어. 예.
하나님, 여기까지 요단강가를 건너왔습니다. 하나님, 이제 무엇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에?
어?
에?
어?
에?
어? 아, 결국 그렇게 되는 건가?
엘리사야, 일어나거라.
예.
네가 끝까지 나를 따라왔으니 네가 원하는 걸 나에게 얘기해 보거라.
네.
네 원하는 걸 내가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네 원하는 걸 해주도록 하겠다.
선생님께서는 정말 하나님의 참 선지자셨습니다. 선생님께서 하시는 그 일에 있어서 정말 엄청난 하나님의 그 능력이 함께 해주셨습니다. 아무쪼록 그 하나님의 능력이 저한테 두 배나 있기를 저는 원합니다.
뭐? 두 배?
예.
아니, 그러면 지금 내가 가진 이 영적인 능력보다 두 배나 더 있길 원한다고?
예, 맞습니다.
네가 너무 어려운 것을 구하는구나. 하지만 그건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만약에 네가 오늘 하나님이 나를 데려가시는 걸 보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실 것이고, 만약에 보지 못한다면 그건 이루어질 수 없는 것이 될 것이다.
네.
알겠느냐?
예.
이제
그래, 모든 것은 하나님께.
하나님께 조용히 기도하며 기다려보자. 갑자기 이게 뭐지? 이게 무슨 소리냐? 아니, 저기 불말이다. 불병거다. 아니, 오, 무시무시한.
네. 야,
아니, 지금 뭘 하는,
우리 선생님한테 무슨 짓 하려고?
불 말고
불병,
회오리 바람이다.
오, 아니, 아니,
선생님! 선생님!
잠깐, 야, 엘리야야, 엘리사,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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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요! 아버지요! 이스라엘의 병거와 전차요! 내 아버지나 다름없던 선생님을 결국에 하나님께서 정말 데려가셨구나. 하나님, 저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예, 알겠습니다. 여호와의 뜻대로, 모든 것은 여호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가자. 아, 요단강이 다시 나타났구나. 엘리야의 하나님은 어디 계십니까? 아! 오! 아, 길이 열렸구나. 건너가자.
우와, 길이 열렸다, 길이 열렸다. 오, 엘리야는 지금 어디 갔지? 오, 엘리사의 영이, 엘리사에게 엘리야의 영이 임하였다. 우와, 이거 기적이다, 기적. 오, 지금 엘리야는 어디 있습니까?
엘리야 선생님께서는 하나님께서 데려가셨습니다.
어떡하지? 우리 지금 부하가 50명 있습니다. 그 50명을 데리고 엘리야가 떨어졌을 수도 있으니 저희가 찾으러 가겠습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제가 여호와의 그 불병거가 엘리야 선생님을 데려가는 것을 직접 봤습니다. 그러니 굳이 그럴 필요 없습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희가 찾으러 가겠습니다. 어딨지? 어딨지? 엘리야 어딨지?
아유, 그래 한번 찾아보십시오. 그렇게 원하시면.
이건 우리 아빠인데요?
어딨지? 어딨지? 어딨지?
아유, 쓸데없는 짓을 하고 있구만.
하루 지나고 이틀 지나고
아유, 이렇게 믿음이 약해서야. 아휴,
3일 지나
아이고 힘들어. 아니, 엘리야 그 선지자님을 찾으라고 그래서 찾았는데 아우 찾 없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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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보십시오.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헛수고 하신다고. 에? 이렇게들 믿음이 없어서야. 에? 아휴,
아, 저 엘리사 선생님, 이제 우리의 선생님이 되어 주십시오. 우리는 엘리야를 대신하여 당신을 선생님으로 모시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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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여호와의 뜻이 그러하시니 제가 그 뜻을 감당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쪽 땅, 여기 풀도 있고 여기서 우리 학교를 세우고 여기에서 머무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네. 그렇게 하시죠. 예.
저기 선생님, 근데 저 문제가 생겼습니다. 여기 이 땅에는 물이 너무너무 더러워서 물이 너무 짜고 이 물로는 사람이 마실 수가 없습니다. 마셔봐. 한번 마셔봐.
마신 사람.
마실 사람 소세지 줄게. 마셔봐.
네.
한 명, 마셔봐, 마셔봐.
네, 마셔볼래요.
자, 마셔봐. 마셔봐.
맛이 어떠니?
맛이 어떠냐?
맛있는 사람.
맛이 어떠냐?
또 먹을 사람.
사람이 마실 수 없다고 하는데 잘 마시는 것 같은데.
앉아, 앉아, 앉아.
자, 마셔봐. 자, 다 마셨지, 이제?
자, 어때? 또 먹을 거야?
자, 봅시다.
야, 맛이 어떠냐? 자, 맛이 짜다고
이따가, 이따가, 이따가.
야, 소세지는 예배 다 끝나고 줄 거다. 이 친구들이 마셔봐도 너무 짜다고 합니다. 이걸로 어떻게 열매들이, 이 열매 이거 맺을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고기 들고 와, 고기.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어?
그래, 사람이 정말 마실 수 없는 그런 물이구만. 기다려 보시오. 하나님, 우리가 이곳에서 지내기 위해서는, 여호와의 뜻을 위해서는 저 물을 변화시켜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 들고 계십시오.
어떻게 할까요?
어? 어?
어? 아니, 어떻게 엘리야랑 똑같이 기도하냐?
아. 아, 예, 알겠습니다. 자, 소금을 가져오시오, 소금을.
소금은 왜요?
가져와.
소금을 가져오시오.
더 짜잖아, 그건.
아니, 이 소금, 이거 소금 맞지? 소금.
네.
이거 한번 찍어봐봐. 한번 손 찍어봐봐.
나도.
소금 맞지?
아우, 진짜.
자, 됐어, 이제. 자,
자, 자, 자, 자, 들어가거라, 들어가거라.
들어가, 이제.
소금 맞다, 소금. 자, 보자.
아 해봐, 아 해봐. 아 해봐. 아.
자, 이게 소금이 맞는지, 자, 내가 확인시켜 주겠다. 자,
나도 먹고 싶다.
소금이야, 소금, 소금.
어때? 먹어보니까 어때? 주원아, 먹어보니까 어때? 이거 소금 맞지? 소금 맞대.
아, 소금이 맞다, 소금이, 소금.
아니, 이 소금을 안 그래도 이 짠 물에다가 뭘 어떻게 하시려고요?
자,
아니,
아,
어떻게 하시려고? 아니, 이걸 여기다 집어넣으시려고요?
자, 기다려 보시오.
아니, 빨리 좀 하시지. 시간이 지금.
보기만 할 거야.
자,
들어가 계세요.
자, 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이 땅을 깨끗이 하여 다시는
소금을 뿌린다, 진짜? 소금을 뿌려?
오염치 않게 하겠다. 자,
하나님께 이걸 그러면 여기다가 기도를 드리시죠.
여기 기도를.
하나님께 기도를 드려보십시오. 자, 하늘로 올리시고, 하늘로 올리시고, 하늘로 올리시고, 하나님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니, 자, 하나님께서 그 말씀에 책임을 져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더 올려주십시오.
나타내 보여주십시오.
기도 끝나면 내리시죠.
자,
어떻게?
이제 한번 마셔보시오. 자, 믿음으로 마셔보시오.
아니, 물 색깔이 변했어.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물 바꿨지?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그래, 맛봐, 손으로 맛봐, 차라리.
그래, 손으로 맛봐.
<laughs>
손으로 맛봐.
자, 이해 괜찮지?
됐어, 됐어, 됐어. 이제 들어가, 들어가.
아, 짜주겠다.
아니, 그래, 다. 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이제 들어가, 들어가.
됐다.
야, 들어가, 들어가.
신기하다.
예. 아, 피아노 위에다가. 피아노 위에.
우와.
피아노 위에.
자,
와. 하나님의 영광이 이 시간 엘리사에게 함께한다.
우와!
우와,
자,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아, 네. 아, 끝까지 하나님을 따라가는 제자가 돼야겠군요. 우리도 열심히 따르겠습니다.
네.
네.
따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 봅시다.
네. 네, 마이크 주세요.
예.
마이크.
네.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안녕.